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성공적인 방역으로 한국은 육 일부터 감염증 방역체계를 생활방역으로 전환한 반면 일본은 육 일 시한으로 전국에 선언됐던 긴급사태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때문에 일본 국민들의 큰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이런 대조적인 상황은 국민의식 수준과 국가방역 시스템의 감염증 대응 차이에서 비롯됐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한국은 감염증 발생 초기부터 광범위한 검사와 높은 시민의식, 그리고 정부의 투명한 정보 공개 및 빠른 진단키트 개발로 이른 시간에 위기를 극복했지만 일본은 아베 정부의 불투명한 정보, 소극적 검사 등 안일한 대응 탓에 뒤늦게 감염자가 급증해 긴급사태를 연장할 수밖에 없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아베는 사 일 오후 총리 관저에서 열린 감염증 대책본부 회의에서 전국 마흔일곱 개 도도부현에 선언된 긴급사태를 이달 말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베는 감염증 급증에 대응해 지난달 칠 일 도쿄도 등 일곱 개 도부현을 대상으로 긴급사태를 선언한 이후 감염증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자 같은 달 십육 일 긴급사태를 전국으로 확대했습니다. 긴급사태 선언에 따라 일본 열도 각지의 외출 자제 요청, 클럽, 술집, 빠찡코 등 유흥시설 이용 제한 요청 지시 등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아베는 당초 이달 육 일을 시한으로 긴급사태를 선언하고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였지만 감염자가 여전히 매일 수백 명 단위로 나오자 방역체계의 긴장감을 유지하는 기간을 연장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다만 오는 십사 일쯤 지역별 감염자 증가 현황과 퇴원 상황 등을 고려한 의료 실태를 분석해 지역별로 긴급사태의 조기 해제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감염증 증가세의 둔화 추세가 지속된다면 이달 말 이전에 지역별로 긴급사태가 풀릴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백 명 미만으로 떨어지면 현행 의료체계에서 감염증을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 집계에 따르면 애초 설정됐던 긴급사태 만료 하루 전인 오 일, 일본 전역에서 확인된 감염증 신규 감염자는 도쿄 쉰여덟 명 등 전국 열일곱 개 광역지자체에서 백이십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누적 기준으로 확진자가 가장 많은 도쿄도는 지난 삼 일 이후 사흘째 백 명 미만을 기록했고, 일본 전역으로는 전날 백칠십육 명에 이어 이틀째 이백 명 미만을 이어갔습니다. 오 일까지 일본의 누적 확진자 수는 지난 이월 초 요코하마에 입항한 뒤 집단 감염이 확인된 유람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승선자를 포함해 일만 육천여든여섯 명입니다. 일본 내 감염증 확진자 중 사망자는 오 일 하루 동안 열 명이 늘면서 도쿄 지역 백오십 명을 포함해 총 오백칠십구 명이 됐습니다. 이로써 확진자 대비 사망률은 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사월 이후 감염증 확진자가 급증한 것은 초기 소극적인 대응이 초래한 결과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일본은 삼십칠 점 오 도씨 이상 발열이 나흘 이상 지속으로 엄격한 감염증 검사 기준을 유지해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올해 칠월 이십사일 개막 예정이었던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개최를 위해 감염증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피하려는 한심한 정치적 계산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됐습니다. 실제 삼월 말 도쿄올림픽 일 년 연기가 결정된 이후 감염증 검사 건수가 크게 늘었고 확진자 수도 급증했습니다. 후생노동성 자료를 보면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일본의 하루 감염증 검사 건수는 오백오 건에서 이천오백사십이 건에 그쳤지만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는 삼천백육십일에서 구천삼백칠십일 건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뒤늦게 검사 건수를 늘렸지만 이달 이일 기준 일본의 누적 검사자 수는 십오만 삼천사십칠 명으로 삼 일 기준 한국의 육십삼만 삼천구백이십일 명과 비교하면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전체 검사자 대비 양성 판정 비율인 확진율로 보면 일본은 구 점 사 퍼센트로 한국보다 오 점 오 배 높습니다. 특히 감염증 감염자가 가장 많은 도쿄도의 누적 확진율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해 검사 건수 부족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의료체계가 급증하는 감염증 확진자를 감당하지 못해 검사 건수를 획기적으로 늘리는데 한계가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특히 노약자는 물론이고 어린이들까지 감염증 감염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이 각 지자체 발표 내용을 토대로 연령별 감염자 현황을 집계해 육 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지난 사 일 현재 십 세 미만의 어린이 감염자 수는 이백사십이 명입니다. 이는 전체 감염자의 약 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일본에서 십 세 미만 감염자로는 지난 이월 이십일일 홋카이도 거주자 한 명과 중국 우한 귀국자 한 명 등 두 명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이후 삼월 말까지 전체 감염자 수는 서른 명 미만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사월 십이일 백 명, 사월 이십오일 이백 명대를 넘는 등 지난달 들어 급증세를 보여 십 세 미만 감염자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지난 사월 이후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도도부현 광역지역별로는 도쿄도 예순세 명, 오사카부 스물두 명으로 도시 지역에서 어린이 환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휴교 기간이 길어지면서 직장일 등으로 외출하는 부모를 통해 어린 자녀가 걸리는 가정 내 감염 사례가 적지 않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일본 소아과학회 의사인 모리우치 히로유키 나가사키대 교수는 어린이는 감염증에 감염돼도 중증화할 위험이 크지 않지만 일본 내에서 유아가 중증으로 발전한 사례가 보고됐다며 눈에 띄는 증상을 보일 경우 먼저 단골의사에게 전화해 상담을 받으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렇듯 불투명한 일본 행정부와 의료 시스템 때문에 일본 국민들이 가지는 불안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상황에서 긴급사태 해제는 시기상조라는 의견이 많은 상태입니다. 때문에 일본 정부는 감염증 확진자 추이와 의료체계 압박 등을 고려해 국민의 경제, 사회활동을 제약하는 긴급사태 선언의 연장을 결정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한국에서는 감염증 하루 확진자가 지난달 이십팔 일 이후 네 명에서 열네 명 수준으로 안정적인 추세를 보임에 따라 오는 육 일부터 방역체계를 생활방역으로 전환하면서 일본을 포함해 전 세계 국가들로부터 큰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총체적 난국인 일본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감염증에 대비하는 일본 정부의 안일함도 문제지만 일본 아베 정부의 긴급사태 연장으로 인해 경제 손실이 약 이백육십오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일본 다이이치세이메이 경제연구소의 구마노 히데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전국 긴급사태 선언 시한이 이달 육 일에서 삼십일 일로 연장됨에 따라 실질 국내 총생산이 이십삼조 일천억 엔 감소할 것으로 추산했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오 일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칠 일 도쿄도 등 일곱 개 도부현에 처음 긴급사태 선언 후 이달 육 일까지 지디피 감소 추산액 이십일조 구천억 엔을 더하면 긴급사태로 인한 지디피 감소액은 오백십육조 원에 달한다고 구마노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추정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연간 실질 지디피의 팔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긴급사태 선언의 지속으로 일본의 올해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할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됐습니다. 여러 가지로 전 세계 일 등 국가인 대한민국과 뚜렷하게 대비되는 일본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